그러면은 모스에다가 로드 저항 알엘을 달고 그런 전류 아이디를 에이씨 성분만 보는 거예요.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전압 브이지에스를 인가하며, 방금 얘기한 drain 전류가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인가되는 전압 브이지에스에 어떻게 따라가느냐는 거니까 요렇게 인가를 하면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게이트하고 이 소스 사이에 전압을 이렇게 가하게 되면은 이러한 캐패시턴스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 전압원에다가 capacitor를 이렇게 달아놓으면은 얘는 아무런 충전 저항이 없기 때문에, 저항 성분이 없기 때문에 충방전 타입 타우가 제로가 돼요. 타우는 R 곱하기 C니까 R이 제로니까 타우가 제로. 타우가 제로 된다는 것은 인가되는 전압 그대로 충전이 된다는 거예요. 충방전이 전압 파형하고 그대로 같이 따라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전압원에 병렬로 연결됐으니까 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니까 충전, 게이트에 충전되는 타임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충전 타임 제로가 된다는 뜻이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는 안 가해요. 왜? 세상에 전압은 단독으로 존재하는 건 없습니다. 단독으로는 존재하는 건 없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회로가 이렇게 연결되면은 앞단으로 들다 보게 되면 테브난 등가 회로처럼 알티에이치, 지금은 알에스라고 얘기합니다. 소스 저항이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어떤 소스든지 들다 보게 되면은 전원이 있고 거기에 따르는 내부 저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내부 저항하고 여기 있는 capacitor가 달리는 거니까 여기 내부 저항 알에스가 딸리면 이렇게 충방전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알에스라는 개념이 이었으니까 전압을 인가하지 말고 여기 어떤 전류를 인가했을 때, 왜? R을 통해서 흐르는 전류 때문에 C에 충전이 될 거니까. 그래서 전류를 공급했을 때 여기 흐르는 전류 아이디를 갖다가 반응을 보면, 자, 전체적으로 수식으로 하는 거는 회로 이론적인 개념이고 지금 반도체 공학이니까 일어나는 현상을 한번 보자는 거죠. 그래서 아이아이가 딱 들어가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게 뭐냐 하면은 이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전, 이 전압, capacitor에 충전이 일어나야 돼. 그래야만이 브이지에스가 변할 거니까. 브이지에스는 뭡니까? 흘러 들어오는 차지가 얼마나 모였냐에 의해서 달라져. 그러니까 여러분 뭐냐 하면은 이런 비커에 여기다 물이 흘러. 물이 흘러 들어와서 여기다가 호스를 이렇게 끄집어내면은 들어가면은 바로 안 나오죠. 어느 정도 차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씨지디티의 전압이 충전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래야만이 브이지에스가 형성되고 그 브이지에스가 아이디로 나타나는데, 자, 그러면은 브이지에스가 충전된다고 해서 다 나타나는 게 아니고 이 전압 때문에 여기 흐르는 전류가 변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통해서 공급이 되면 돼.
그러니까 여기에 충전되는 전류뿐만 아니라 이렇게 충전되는 전류가 따라서 이 지엠브이지에스를 초과해야만이 그 얘보다는 얘가 커야만이 여기서 공급이 전류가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씨지에스, 씨지티의 영향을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흐르는 전류가 씨지디에 따라서 또한 달라져야 되고, 이러한 capacitor의 effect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그런 게 다 충전돼서 소스에서 drain 쪽으로 전자가 움직여져야만이 drain의 전류가 흐른다고 볼 수가 있죠. 여기서 진짜 전자가 출발했다고 어? 전류가 흐르는 게 아니죠. 그렇죠? 전자가 출발해서 drain에 도착을 해야만이 drain 전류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전자가 소스에서 출발해서 drain까지 도착하는 시간도 또한 포함이 되는데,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도착하는 시간은 진짜로 짧아요. 짧기 때문에 요거는 전체적인 주파수 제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래서 don't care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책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얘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속도가, 속도가 thermal voltage라고 두고 십의 칠승 per sec고 L의 길이가 일 마이크로미터다. 그러면은 걸리는 시간 T는 뭐야 돼요? 타우 T는 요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길이 나누기 속도죠. 그쵸? 여기 십의 마이너스 사승 센티미터니까 십의 십일승 sec가 됩니다. 어, 십일승 마이너스 십일승 sec가 되니까 주파수로 봐서는 십의 십일승 헬츠가 되고 이것은 백 기가 헬츠예요. 엄청나게 높은 주파수죠. 그쵸? 그러니까 입력 변화가 십, 백 기가 헬츠 정도로 빨라야만이 요게 출발해서 도착하기 이전에 다시 입력이 바뀌어서 가다가 전자가 샥 가다가 뒤에서 와 그러니까 돌아오는 그런 스타일이니까 drain 쪽에는 아무런 영향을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십의 십일승, 어, 십의 마이너스 십일승 sec가 걸리니까 십의 마이너스 십이승 sec 안에 입력이 바뀌어 버렸어. 그러니까 소스에서 drain 쪽으로 전류가 가 흘러라는 명령이 들어오고 나서 십의 마이너스 십이승 때 돌아와 라고 하면은 가지마 그러면은 출발했다가 가다가 back에가 돌아오는 거죠. 전자가 가다가 back에서 돌아오니까 이쪽에서 흐르는 전류는 아무런 감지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지금은 C에 충전되는 시간이 더 길어요. 더 길기 때문에 여기서는 transfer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무시하고 capacitor에 의해서 effect만 고려를 하겠다 했을 때 지금부터 유도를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회로적인 입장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등가 회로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푸는 것은 전부 다 회로적인 입장에서 들여다보는 거예요. 제일 먼저 씨디에스가, 씨디에스가 갖고 있는 임피던스의 크기하고 알디하고 비교하면 알디보다 훨씬 커서 씨디에스는 무시가 됩니다.
워낙 작아서 씨디에스의 크기가 워낙 작기 때문에 피엔 다이오드의 N타입과 P타입의 capacitance, 역방향 바이어스 junction capacitance니까 그 capacitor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어떤 임피던스하고 알제로, 여기 있는 알제로 임피던스하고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얘가 매우 크면 두 개의 병렬 회로니까 큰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알디하고 알제로하고 이 전류는 있지만은, 있지만은 얘가 직렬 연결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걸리는 전압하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비교해 보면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갖다가 걸리는 전압을 무시해서 숏서킷으로 갑니다. 이것도 역시 제로로 보내서 숏서킷으로 처리를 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좀 간략하게 되는 거죠. 얘가 이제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알에스 effect를 한번 봅시다. 먼저 알에스 effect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이거는 low frequency에서 한번 보겠어요. High frequency로 올라가면 어차피 이런 capacitor effect를 보는 거니까 low frequency에서 이 알에스 effect를 보게 되면은 low frequency로 갔으니까, low frequency로 갔으니까 capacitor를 어떻게 처리한다는 거예요? Open circuit로 처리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의문이 low frequency 도대체 얼마만한 주파수가 low frequency라고 생각하느냐? 이게 뭐 십 헤르츠, 백 헤르츠, 아니면은 십 킬로헤르츠, 십 메가헤르츠 어느 게 low frequency는 없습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 low frequency라는 개념이 뭐냐 하면은 어떤 C가 있을 때 C에서 전체 회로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 들다 봤을 때 어떤 저항 성분하고 C가 갖고 있는 임피던스 성분하고 얘하고 얘하고 비교했을 때 이런 관계를 만족하면은 그때 사용되는 주파수가 low frequency예요. 음, 그러니까 어떤 저항 성분하고 C하고 두 개를 별어내는데 얘의 임피던스가 워낙 크니까 얘가 오픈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low frequency라는 것은 주변에 있는 저항 성분 크기들하고 이 C가 갖고 있는 임피던스를 비교했을 때 C가 갖고 있는 임피던스가 매우 크다면 open circuit로 처리하니까 그 처리를 할 수 있는 주파수가 바로 low frequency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것이 뭐 낮은 주파수가 될 수도 있고 뭐 수십, 수백 킬로 헬츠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open circuit를 하면은 게이트가 있고 source prime이 있고 알에스가 달리고 그 다음에 실제 소스라는 게 있고요. 지엠브이지에스가 있고 그 다음에 알제로가 있는데요.
여기 흐르는 전류 알아이하고 여기 흐르는 전류 지엠브이지에스를 비교해 보면은 알제로가 비교적 많이 크죠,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I보다는 일로 흐르는 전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요. 얘가 한, 얘 흐르는 전류의 뭐 백 배 내지 뭐 수백 배가 됩니다. 그래서 이 흐르는 전류를 무시하면, 여기서 I를 무시해. 뭐 책에서는 이런 말이 없는데, 보통의 경우 지금 알에스 effect를 보는 거니까 이 전류, 알에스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는데 얘하고 얘하고 합쳐져서 흘러가. 그런데 이 전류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여기서 오는 전류를 무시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저항 자체를 무시하겠다는 거지. 왜냐하면 이게 들어가면은 알에스에 걸리는 전압이 조금 복잡해지니까, 즉 등가회로를 안 바뀌니까. 그래서 알제로를 무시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이론을 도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엠브이지에스가 출력저항 알제로에 흐르는 전류보다 워낙 크기 때문에 우리는 무시하고, 따라서 게이트와 source prime source, 그 다음에 지엠브이지에스 prime 있습니다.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브이지에스 prime이 되고, 이거 하고 이걸 갖다가 우리는 어떻게 그리려고 그러냐면은 게이트와 소스와 drain 사이에 이렇게 쓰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원래 있던 전류원은 게이트하고 source prime하고 사이에 걸리는 전압에 의해서 흐르는 전류인데, 이걸 자꾸 알에스를 포함시켜서 댕기려고 그러니까 등가회로가 귀찮으니까 아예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걸리는 전압을 define하고 그것에 얼마만한 크기가 흐르는지만 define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위에 있는 이 회로하고 밑에 있는 이 회로의 등가회로를 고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지엠 prime하고 여기에 있는 지엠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는 거예요. 보니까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 total 걸리는 전압 브이지, 여기가 브이지에스니까 브이지에스는 브이지에스 prime 플러스 지엠알에스 곱하기 브이지에스 prime이에요. 자, 여기에 걸리는 전압 플러스 여기 걸리는 전압인데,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을 하면 돼, 그쵸? 그러면은 일 플러스 지엠 prime, 어, 지엠알에스 브이지에스 prime. 그러면은 여기 흐르는 전류가 아이디가 여기 흐르는 전류 아이디하고 같아야 되니까, 자, 여기서 지엠 prime의 브이지에스는 지엠 prime의 일 플러스 지엠 S의 브이지에스 prime.
얘가 지엠 prime의 브이지에스 prime 돼야 될 거야. 지엠의 브이지에스 prime 돼야 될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여기 흐르는 전류하고 같은데 이 브이지에스 대신에 브이지에스 prime을 대입을 해. 그렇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같아야 되죠. 그렇죠? 그럼 브이지에스 prime이 날아가고 지엠하고 지엠은 지엠 prime의 일 플러스 지엠알에스입니다. 여기서 지엠 prime을 구해보면 일 마이너스 지엠알에스 알에스분의 지엠 맞나? 지엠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그죠? 요것만 넘어가면 되잖아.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요 지엠 prime이 여기 나오는 이 지엠하고 지엠알에스 일 플러스 지엠알에스분의 지엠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거의 지엠하고 같다. 왜? 지엠알에스가 알에스가 워낙 적기 때문에 일보다 훨씬 적다면 우리가 지엠 prime이나 지엠이나 같이 둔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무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에이씨 등가 모델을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씨지에스티 source 브이지에스 씨지디 T 지엠 브이지에스까지 나오고 출력저항 알엘을 달았다. 근데 실질적으로 알제로가 있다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는 게 뒤에 알엘을 달면 이거보다 이것이 워낙 크기 때문에 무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디, 여기 흐르는 전류를 아이디, 여기 흐르는 전류를 입력저항 아이아이. 자, 여러분들이 세월이 지나면은 자꾸 이게 이제 왜 입력 전류를 썼을까? 모스의 특징은 입력 전압과 출력 전류니까 이 브이지에스하고 아이디의 관계다라고 자꾸 생각하니까 이게 쓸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요거 쓰는 이유를 내가 방금 얘기했죠. 소스를 달면은 전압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전압원과 저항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저항이 얼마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입력 특성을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저항 대신에 전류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입력에서 이 흘려들어오는 이 전류 성분하고 그 다음에 출력에 나가는 이 출력 전류하고의 관계지 아이아이와 여도 대문자로 씁시다. 아이디의 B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를 구해가 구하고자 하는 겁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요점에서 케이씨엘 하나 쓰고요. 요점에서 케이씨엘을 하나 쓰겠습니다. 게이트점에서 노드 방식.
아이아이가 흘러 들어와서 에스씨지에스티 브이지에스 플러스 에스씨지디 T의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디. 그 다음에 drain점에서 노드 방식 구하면은 에스씨지디티 브이지 마이너스 브이지에스 플러스 지엠브이지에스 플러스 알엘분의 브이지에스, 어, 브이디는 제로. 자, 여기서 브이디를 구해. 여기서 브이디를 구하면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어, 알엘분의 일 플러스 에스씨지디티분의 마이너스 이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지엠 플러스 에스씨지디티의 브이지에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알엘을 곱해. 그러면은 일 플러스 S 알엘 씨지디티 분의 마이너스 지엠알엘 플러스 에스알엘 씨지디티 곱하기 브이지에스. 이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요. 하면은 아이디, 아이아이는 S, C, G, 에스티 플러스 씨지디티의 브이지에스 이렇게 곱해 들어가면요. 마이너스 에스씨지디티 곱하기 일 플러스 S 알엘 씨디디 디에스티 분의 마이너스 지엠알엘 플러스 에스씨, 아, 에스알엘 씨지디티 브이지에스. 그 다음에 drain에 흐르는 전류 아이디를 구해보면요. 아이디는 에스씨지디티의 브이디 마이너스 브이지에스 플러스 지엠브이지에스. 자, 이걸 이렇게 해서 브이디 대신에, 그러니까 지엠 마이너스 에스씨지디티의 브이지에스 플러스 에스씨지디티 브이디. 요 브이디 대신에 얘를 또 대입을 해.
하면은 아이아이하고 아이디가 다 같이 브이지에스로 표현이 될 겁니다. 그래서 B를 구하면은 브이지에스가 나눠지고요. 나눠지고 구해지는데 그 답이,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이건 좀 복잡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갖다 Miller effect를 써. Miller effect의 K 벡터를 구해야 됩니다. Capacitor 오픈 시켰을 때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의 비니까 마이너스 지엠알엘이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얘네들이 꺾어 내려와. 꺾어 내려와서 Miller effect 씨지에스티 여기에 씨엠 Miller capacitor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지엠브이지에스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아이디 알엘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가 브이지에스예요. 여기가 아이아이고. 그러면 이 씨엠이 뭐냐 하면은 바로 얘가 됩니다. 예. 일 마이너스 K의 C prime 되는 거니까. 그쵸? K가 지엠알엘이니까. 여기다 넣으면은 바로 얘가 돼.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게 풀어도 이렇게 나오는데, Miller effect 쓰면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아이아이는 어디 돼요? S 씨지디티 플러스, 어, 씨지에스티 플러스 씨엠의 브이지에스. 아이디는 G의 브이지에스. 어, 바로 나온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보대선들을 그리니까 주파수에 따라서, 오메가에 따라서 아이아이와 아이디의 비를 갖다가 디비로 고치면은 linear하게 마이너스 이십 디비 per decade로 감소를 합니다. 왜? S가 분모에밖에 없죠. 그쵸? 분자에는 없으니까. 처음부터 이십 디비 per decade로 감소를 하고, 그래서 제로 디비가 되는 포인트의 주파수가 오메가 T입니다. 이거의 의미는 뭡니까? 제로 디비라는 것은 크기가 일 되는 포인트야. 그렇죠? 일을 갖다가 로그 취하면 제로가 될 거니까 여기가 gain이 일 되는 포인트예요. 오메가 T보다 작으면은 gain이 일보다 더 크다는 거고, 오메가 T보다 크면은 gain이 일보다 적은 거죠. 모스가 증폭기로 쓰려 그러면은 gain이 일보다 커야 되죠. 일보다 적은 증폭기는 없죠. 그러면은 입력 전압, 입력하고 출력하고 비해서 일보다 적다. 그럼 출력이 더 적게 나오는 거니까 증폭기가 아니고 감쇠기예요. 그래서 어느 주파수까지 쓸 수 있느냐가 바로 오메가 T입니다. 그러니까 gain이 일 되는 주파수 오메가 T를 구해서 그보다 낮은 주파수에서 모스를 써야만이 우리가 증폭기로 쓸 수 있다. 그런 개념으로 오메가 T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오메가 T를 구해보니까 어떻게 구하냐. 이 크기가 일 되는 주파수니까 오메가 씨지에스티 플러스 씨엠 곱하 분의 지엠이 일 되는 주파수가 오메가 T니까 오메가 T는 넘어오면 되니까 씨지에스티 플러스 씨엠분의 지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씨지에스티가 얼마고 씨엠이 얼마고 그 다음에 지엠이 얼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앞에서 지엠을 구했는 게 있습니다. 지엠에스하고 똑같은 거니까 지엠에스가 L분의 W, 유엔, 씨오엑스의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티엔 이렇게 나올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씨지에스 플러스 씨엠이 게이트의 capacitor예요. 게이트 단자에서 게이트 단자에서 소스 단자에 들리는 total capacitance니까 우리가 MOS 구조를 보면은 이게 게이트 단자고 밑에 채널이 있으니까 요게 COX oxide층이 만들어지는 capacitance에다가 게이트 면적을 곱하면 total capacitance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것이 바로 뭐냐면은 COX 곱하기 W 곱하기 L이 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drain 쪽으로는 채널이 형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조금만 빠집니다. 빠지는데 그 정도는 매우 미미하기 때문에 해당 게이트 면적에다가 씨오엑스를 곱하면은 얘 값이 된다는 뜻이에요. 대략적으로. 그래서 그걸 대입을 하니까 여기다 여니까 어, 오메가 T는 COX 곱하기 더블유엘 분의 L분의 더블유유엔 씨오엑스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티엔. COX 없어지고 W 없어지고 그래서 L의 자승분의 유엔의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티엔. 자, 우리가 MOS를 갖다가 증폭기로 쓸 수 있는 임계 주파수입니다. 오메가 T 이하로 써야만이 증폭기로 쓰는 거고 오메가 T 이상은 증폭기로 사용할 수 없는 거니까 주파수 쓰는 임계 주파수가 W하고는 무관하다. 채널의 게이트의 폭하고는 전혀 무관하고 길이의 제곱에 반비례하고요. 더더구나 중요한 거는 뭐냐면 씨오엑스입니다. 씨오엑스를 갖다가 아무리 크게 만들든 적게 만들든, 즉 oxide 층의 두께를 티오엑스를 아무리 얇게 하든 아무리 두껍게 하든 주파수 제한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요, 티오엑스가 크면 씨오엑스가 작아지기 때문에 충방전 시간이 짧다. 그래서 타임이 또 주파수가 좀 올라갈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계산해 보니까 아니더라 이거죠. 왜? 지엠 안에 또 들어있으니까.
지엠 안에 얘가 증가해서, 얘가 증가해서 얘는 감소를 하는 데 비해서 얘가 증가하면 지엠이 증가하기 때문에 주파수하고는 전혀 무관하더라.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우리 감각적으로는 아, 씨오에스가 주파수에 영향을 미칠 것 같지만은 사실은 계산을 해보니까 아니더라.